자, 이제 마지막 여스핏 한번 볼게요. 여스핏. 자, 여스핏 기존 스킬들 나온 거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존의 데미지 이런 것들은 제가 얘기했다시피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얘기했죠. 당연히 여러분들 스킬 데미지만 여러분들 보겠지만 요거는 밸런스, 기존에 있던 증가돼 있는 캐릭터들의 데미지랑 비슷하게 맞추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일단 util 계열이 늘어난 것들이 중요해요. 어차피 나중에 캐릭터 밸런스에 한 번 더 수치 노름을 할 거예요. 이 수치 노름은 아무 의미 없어요. 제발 이 수치 노름 가지고 야 오 퍼센트밖에 안 올렸다고? 야 개쓰레기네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무조건 util 받아야 돼요. 슈퍼아머, 선딜 후딜 감소 요런 것들이 정말 좋은 거예요. 나중에 나중 가도 정말 좋은 거예요. 그거 잘 알겠죠? 니트로모터가 고속 낙하 속도가 증가합니다. 어? 오, 한번 볼까요? 얼마나 증가했는지? 낙하 속도가 증가했다. 그럼 니트로모터가 일단은 무제한이 아니, 아니라는 거는 확실히 됐네요. 예를 들어서 위에서 쏘다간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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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감 되네? 어, 체감 되네요? 그렇지. 어, 확연히 느껴지네요. 확연히. 오. 아니 이거 이거는 각성 패시브로 준 거 아니고 그냥 공짜로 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매번 얘기하잖아. 이렇게 공짜로 받는 게 중요하다니까? 근데 이렇게 공짜로 못 받고 다른 캐릭터들은 여기에 데미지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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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게 존나 쓰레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게 존나, 그 예를 들어드릴게요. 데미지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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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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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봤죠? 이게 쓰레기예요. 이게 패치 안 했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아예 안 건드렸다는 얘기거든? 근데 이제 여메카는, 아 여메카 여스핏은 그래도 기존 스킬을 좀 건드려 놨다라는 얘기니까 그래도 신경 좀 썼다라는 얘기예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니트로 쪽을 건드렸으니까 요거는 괜찮네요. 그쵸? 나머지는 뭐 데미지인가 보고, 오케이. 일단 니트로 건드려준 건 좀 감사하긴 하네. 그치? 오케이, 그거까지네요. 자, 일단 패시브 볼게요. 이제 주, 중요한 각성 패시브. 자, 니트로모터 공이엑스. 아, 예, 내가 생각했던 게 맞네. 어, 그치. 니트로모터가 와, 완전 그냥 패시브 이름으로 그냥 처박힐 줄 알았는데, 어, 역시 뭐 그렇게 됐네요. 천 개의 기술력이 집결된 니트로모터 공이엑스를 하사받은 진 스핏파이어는 한층 높은 기동력으로 적들을 폭격할 수 있게 되어 니트로모터의 공중 액션 사용 횟수가 일 회 증가하고, 그래서 우리 일 회 증가하고 확인했죠. 기본 공격 및 전직 계열 수증됨이 증가하다 뭐. 자, 일단은 클레이모 엠십팔 클레이모가 바뀌, 바뀌네요. 탄두가 포함된 원반 엠십팔 클레이모를 투척하도록 변경되고, 지면에 떨어진 클레이모는 적을 감지하여 자동으로 폭발하여 스킬키 재입력 시 즉시 폭발할 수 있다. 폭발 시 넉백 거리 감소하다. 어? 잠깐만, 이거 그거 아니었어? 약간 지뢰 같은 설치기 아니었어?
그렇지. 이거, 이거 지금 바로 터진 거는 앞에 몬스터가 있었기 때문에 반응인데, 그치. 근데 이거를, 이거를 쓸 수 있게끔 해줬다? 어? 아, 스턴. 어, 근데 되게 특이하게 던진다? 왜 이렇게 던지냐? 이렇게 아래로 던지는 것도 아니고 무슨 몸, 몸 던지면서 한 바퀴 도는 건가? 응. 근데 범위가 왜 이렇게 좁은 거 같지? 보는 거에 비해 범위가 되게 넓은 건가? 보여지는 원에, 원에 비해? 오, 그렇네. 어, 보여지는 거에 비해 확실히 범위가 넓네. 어, 확실히 원 밖에 나가 있는데 처음 왔네. 어, 그렇네. 어, 범위는 여러분들 보여지는 거보다 어, 범위가 넓네요. 그쵸? 음. 근데 이게 그 스턴 레벨, 레벨이 몇이지? 기절 확률 백십, 백 퍼센트, 기절 레벨 백십육 레벨. 오, 괜찮, 레벨은 괜찮네. 백십 레벨, 백오 레벨, 백 레벨, 백이십 레벨 인간. 백이십 레벨 인간도 걸리는데 저 누골 새끼 왜 백 레벨인데도 안 걸려? 누골이 씨발 스턴 내성이 존나 높은가? 건물형이 안 되는 건가? 다른 건물형을 써볼게요. 누골 건물형 말고, 아, 샌드백도 스턴 확률 나오거든요? 백이십 레벨 안 되고, 샌드백도 스턴 뜨면은 머리 위에 스턴 돌 텐데, 얘 말고 기계형 누구 있지? 아, 건물형. 건물, 누가 건물형이지 또? 퍼만? 어, 퍼만 건물형. 퍼만? 어. 어, 어, 되네. 지티? 건물형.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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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야, 누골이 존나 사기인데? 그렇지.
누골 미친놈인데? <laughs> 자, 그 다음 볼게요. 빙결루탄이 바뀌었습니다. 이번에 빙결루탄이 폭발된 지점의 바닥에 얼음 안개가 생성되고 얼음 안개에 노출된 적은 한기 상태가 돼요. 한기가 삼 회 중첩되면은 특수 빙결의 상태에 빠져 홀딩이 된다. 얼음 안개가 한기를 부여하는 쿨타임은 일 초이며 다수의 얼음 안개가 설치되는 경우 각각의 쿨타임을 가지고 있으며 특수 빙결 상태에서 한기 상태에 빠지지 않는다. 볼게요. 빙결루탄 자체가 바뀌었대요. 자, 빙결루탄이 요렇게 얼음을 깝니다. 근데 얼음의 범위가 넓진 않네요. 그쵸? 어. 얼음이 깔리는데 얼음의 범위가 넓지 않은 게 좀 아쉽, 아쉽긴 하네. 자, 한번 해볼게요. 잘 보세요. 예를 들어서 얼음을 깔아, 이렇게 잘한다고? 다시 갓, 갓골로 갈게요. 갓골. 어! 어, 씨야, 뭐야! 야, 이 개씨! 야, 누골이 온다고? 슈퍼 홀딩으로? 야! 잠깐만, 이거 맞아? 이거 거의 쿨 타임이 없다시피 한 스킬 아닌가요? 왜냐하면 이게 횟수로 가는 거라서. 그쵸? 예를 들어서 이걸 쓰고 이게 횟수가 차는 거라서. 그렇잖아. 어. 그럼 이제, 이제 이거, 이거를 먼저 던져야겠다. 이제 여러분들 루탄 던지는 방법을 뭐죠? 파열 루탄을 먼저 던지는 게 아니라 빙결을 먼저 던지면서 가야 되겠다. 빙결, 섬광, 파열로 가야 되겠다. 그치? 순서를. 그치? 야, 씨발, 뭐야, 이거! <laughs> 야, 개웃기네, 이거. <laughs> 아, 야, 이거 개웃기네. 깔아놓으면은. 음. 아, 나 섬광! 섬광, 빙결 가야 되나? 섬광, 빙결, 파열로 가야겠다. 어. 섬빙파. 섬빙파로 가야겠다. 섬빙파. 와! 와, 이거 두 번 오네. 괜찮다. 아니, 클레어, 뭐, 클레어, 클레이모어는 솔직히 별로였어. 이거는 딱히 막, 어? 이거 좋은데? 라는 느낌이 별로였어. 근데 빙결루탄은 좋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럼 클레이모어만 좀 바꿔주면 좋겠다. 클레이모어로 다른 걸로 바꿔주면 좋겠다. 그치? 그러면은 진짜 괜찮겠네요. 어, 일단은, 어, 패시브 나쁘지 않았다. 그쵸? 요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차라리 이거 류탄 쪽을 다른 걸 바꿔주지. 빙결 류탄하고 뭐 섬광탄을 바꿔줘가지고 섬광탄이 뭐 더 좋아진다든가? 그치? 그게 나았겠다. 그치? 섬광이나 빙결을 쓰니까.
어, 아니면 파열을 바꿔주든가. 그렇지? 파열을 뭐 데미지 증가를 준다든가 뭐 이런 거, 그게 나았을 것 같아요, 차라리. 자, 다음 볼게요. 스탠바이 레디. 어, 니트로모터 공이엑스 body parts를 장착하여 공중 폭격을 준비한다. 지상에서 사용할 경우 점프하여 날아오르며 공중에 사용할 경우 폭격에 최적화된 고도로 위치를 조정한다. 일정 시간 동안 니트로모터의 스페, 스택이 감소하지 않고 공중에서 부유하며 공중에서 시전 가능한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 이때 니트로모터 공이엑스 body parts의 효과로 스킬 시전 시 반동이 사라지고 공중 사격 횟수가 추가된다. 또한 스탠바이 레디 상태에서는 일부 류탄들이 정해진 횟수만큼 강화되어 강력한 피해를 입힐 수 있다. 파열류탄은 지면에 닿을 경우 폭발이 발생하는 강화 파열류탄을 투척하고, 섬광탄은 지면에 닿을 경우 일정 시간 동안 자기장을 펼쳐 범위 내 적에게 피해를 주는 강화 섬광류탄을 투척하고, 스핏파이어 자기장을 사용할 경우 자기장이 활성화되어 더욱 빠르게 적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다. 빙결류탄은 지면에 닿을 경우 냉기를 흩뿌리며 피해를 입히는 강화 빙결류탄을 투척한다. 강화 빙결류탄의 공격에는 한기 효과가 적용된다. 스킬키를 재입력하거나 지속시간이 종료될 경우 장착 중이던 과부하된 니트로모터 body parts를 투척하여 강력한 피니시 폭발을 발생시킨다. 스탠바이 레디 지속 도중에는 Definite Solution 스킬 시전 시 즉시 지상으로 과부하된 니트로모터 body parts를 낙하시켜 피해를 입힌다. 스탠바이 레디 부유 중에는 니트로모터의 액션을 사용할 수 없다. 스탠바이 레디 지속 시간은 육 초, 육 초네, 육 초. 최대 세 번씩 던질 수 있고, 삼, 삼, 삼. 근데 육 초면 좀 짧긴 짧다. 조금 더 주지. 이거 근데 진짜 메인 딜 넣을 때는 무조건 이 스킬을 활성화 시켜야 된다는 얘기구나. 그러면은, 야, 그러면은 무조건 여스핏은 이제 그건데? 쿨감인데? 세팅? 어, 세팅, 쿨감 세팅으로 가야 되는데? 쿨감을 무조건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 이십 퍼센트 정도 쿨감을 가지고 있어야 요거 좀 빨리 돌리지. 아니면 오십사 초로 이거를 돌리기에는 상당히 좀 불합리하네. 자, 이거 날아다니는 거 한번 써볼게요. 신규 스킬 스탠바이 레디. 예를 들어서 그냥 제자리에서 쓰면은 날아오른다라는 얘기지. 와. 어, 그리고 마지막에는 내가 달고 있던 파츠를 던져서 폭발시킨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공중에 쓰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공중에서 예를 들어서 뭐야, 안돼. 이렇게 날아다니다가 써도 위치 조정한다. 위치를 류탄을 쏘기 좋은 위치로 내려와서 그 위치에서 날아다닌다 라고 되어 있었죠. 그쵸? 어, 그래서 만약 이렇게 해서 공중에서 어마어마하게 날려도 내려와요. 이렇게. 어, 잠깐만. 이거 그럼 이런 식으로도 된다는 얘기인가? 여기에 이렇게 던지다가도 되는 건가? 이렇게 하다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야, 씨발. 야, 이거 뭐냐? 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게 존나 조싸인 게 뭐냐면 그냥 가지고 있던 니트로모터 기, 기본기가 팔 회잖아. 팔 회를 던지고 나서 위에서 활성화를 시켜버리면은 그러면 그냥 말이 안 되는데? 잠깐만, 다시 해볼게. 야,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이거 예전에, 아니 이게 씨발 이게 뭐야? 이게 존나 어이가 없는 게 뭐냐면 니트로모터에, 그러니까 이거 신규 스킬을 활성화 안 시킨 상태에서 기본 류탄을 던질 때 기본 류탄을 던져서 기본 류탄의 횟수가 없는 상태에서 이 신규 스킬을 쓰면은 기존 류탄이 이, 이 삼삼삼이잖아. 이게 초기화돼. 잘 보세요. 잘 봐. 여기 삼삼삼을 잘 보세요. 보세요. 잘 보세요. 아이고, 내가 너무 늦게 썼다. 다시. 아이고, 다시 횟수 채우고 갈게요. 이게 니트로모터 다 쓰기 전에 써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일곱 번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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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하나 던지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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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삼, 삼, 일 던지고. 야, 이게 말이 되냐? 그럼 몇 번 던진 거지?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인가? 이거까지 쓸 수 있나? 그치. 야, 씨발 뭐야 이거! 야, 야, 한번 해볼게. 야, 이론상 킹론상으로 해볼게. 킹론상. 킹론상. 킹론상으로 가볼게. 킹론상. 이건 뭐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야, 씨발 이거 뭐야 이게. 야, 뭐야 이게. 야, 이거 뭐냐 이거. 야, 이거 개지리는데? 야, 이거 진짜 개지려. 어, 진짜 개지려. 어, 장난 아닌데? 아니 이게 뭐지? 어떻게 된 거지? 형 내려올 때 이각 삼각도 써버리자고? 아, 이거 진각은, 진각은 그것까지 이따가 해보자. 진각은 아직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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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안 보여줬으니까. 야, 이게 무호흡 딜링이네. 야, 씨발 잠깐만. 아, 이상하다. 내가 오기 전에 게시판을 보고 왔는데 야스피 상향시켜주세요 하면서 쳐 누워있던데? 어, 나 그 이거 액티브 좋은데? 어, 어느 부분이 마음에 안 들었던 거지? 그, 어, 어, 뭐가 마음에 안 들었더라? 일단 액티브 이거 존나 존나 괜찮은데? 존나 합리적인데? 프레이야 개편해달라고 막 어마어마하게 누워있던데? 진가펜에 쓰지도 않는 클레이모어나 빙겨 달려서 망했고 구십오 제는 컨셉은 좋았지만 페널티가 큰 만큼 딜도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여러모로 실망이 큽니다. 오래 키운 만큼 애정을 갖고 기다렸는데 너무 서럽네요. 조금만 손봐주시면 감사해요. 그래, 클레이모어 안 좋은 건 맞는데 빙결 달린 게 망했다고? 난 빙결이 오히려 괜찮던데? 빙결이?
빙결이 진짜 괜찮은 게, 물론 아예 무적화되어 있으면 상관이 없는 그 문제가 되는데, 이게 빙결이 강제 빙결화 되는 거를 패시브로 넣어준, 넣어준 거야, 빙결 자체를. 그래서 빙결이 오히려 떡상한 거고, 어, 그래서 빙결을 무조건 써야 되, 써야 되게끔 바뀐 거고. 그리고 이게 범위가 좁다고 하면은 죽여 패야 되는 게, 여러분들 왠 줄 알아? 자, 여메카에는 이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개씹 조싸기 중년 유탄이라는 게 있는데, 아, 여메카 연습핏은 어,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안 쓸 거야? 어, 이거 있잖아. 이거 이렇게 쓰잖아. 이게 범위가 좁다고 생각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데? 중력 유탄이 있는데? 중력 유탄은 뭐, 뭐 뻘로 가지고 있나? 탈리스만 적용하면 여기도 더 좋아지니? 중력 유탄? 끌어, 와, 끌어모으는 힘 백 퍼센트 증가야? 버, 범위 증가도 있니? 공격 범위 증가도 있네? 야, 이거 쓰면은 이게 대박이구나. 아, 근데 중력장 유지시간 감소가 있다. 그치? 그러니까 한 번 몰고 유지는 못한다. 그래도 한 번 몰 때 확 몰아준다는 느낌이구나. 어. 야, 괜찮다. 이게 졸라 괜찮네, 이제. 왜냐면 빙결이랑, 빙결이랑 콤보니까 이제는 써야지. 어, 빙결이랑 콤보로 써야겠다. 이거, 이거 무조건 써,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써야 되나? 공중에 사용시 니트로부터 스택을 소모하잖아. 와, 씨발, 개, 개질이네. 오줌, 오줌 싸겠네. 개재밌다! 야, 야, 씨발, 개재밌어. 야, 미칠 것 같아. 야, 개재밌어. 야, 이거 미쳤다. 개재밌다. 야, 미쳤다. 개재밌다. 어떡하면 좋냐. 팔개조 보호건 삽니다. 저한테, 저한테 긴말 주세요. 팔개조 보호건 구매합니다. 저, 저 편지 남겨주세요. 이게 액티브가 내가 왜 좋다고 얘기하냐면, 뉴탄 초기화가 개씹사기야. 이게 난 존나 사기인 것 같아. 봐봐. 초기화. 봤어? 삼삼삼? 야, 이게 말이 돼. 야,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쓴 다음에 쓸 때는 뿅뿅뿅뿅뿅 이렇게 원래 원래 쓸 때 봐봐. 핫 핫 핫 이 속도거든. 헛 헛 헛 이건데 버프를 쓰면은 염염염 염염염 염염염. 이 씨발 뭐야 이거 말 돼? 봐봐 봐봐 잘 봐. 이 정도 속도가 맞아. 이게 원래 속도야. 그치? 이게 원래 속도인데 버프를 걸면은 봤어? 염염염염염염염염. 어? 맞냐고 이게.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고 진각 한번 볼게요. 계속 올라가면 더 빠르다고? 네, 지금, 지금 아, 오십, 오십 정도 나와. 오십이 점 오까지 한번 해보자.
어, 그렇네. 빠르네. 어. 아, 이게 빠르, 빠르구나. 어, 이게 빠르네. 어, 아까 되게 느리다는 느낌 들었는데. 아포 기준으로 하면 안 되지. 여러분, 여스핏분들 조용히 넘어갑시다. 조용히 넘어갑시다요. 아무도 모르게. 예, 쿨타임이 두 번 쪼개야 돼요. 아무도 모르게 조용. 어? 쿨타임 두 번 쪼개야 돼. 아, 이거 좋네. 이 스킬. 이 스킬 좋아요. 왠 줄 아세요? 소리가 좋아요. 하나 찍고 그냥 그 에이에스엠알로 잘 때 켜놓으세요. <laughs> 아니, 소리가 너무 좋은데? <laughs> 어, 아, 잘 때 깔아놓고 자세요. 이거 안 터져요. 계속 무제한이에요, 여러분들. 아, 진짜 안 터져, 안 터져요. 가만히 있거든요? 이거 무제한 설치니까 에이에스엠알로 깔아놓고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진각 데페니, Definite Solution. Definite Solution 진각성입니다. 공중으로 재빨리 솟아올라 니트로 모터 공이엑스를 장착한다. 이후 전장으로 향하여 윙 애드온을 장착하고 일 차 폭격을 개시해 적들에게 피해를 입힌다. 일 차 폭격 후 전열을 가다듬으며 니트로 모터 공이엑스 추가 애드온을 장착하여 모든 무장을 전개 상태로 돌입. 마무리 폭격을 시행해 적을 섬멸하여 지상으로 내려온다. 니트로 모터 스택이 남아있을 경우 공중에서 시연이 가능하다. 이거는 이제 데미지는 못 보여드리는 게 고정 데미지는 수치가 바뀌어요. 저, 저의 이제 본인의 재련 수치에 따라서, 그 저기 고정 데미지 수치에 따라서. 자, 그러면은 보겠습니다. 진각성입니다.
Resistance Protein. 아드
어? 홀딩인가?
Defeat.
이거 홀딩인 것 같은데? 아, 여자 스피.
Zero to X. 공습 속행. 섬멸 완료.
자, 건물형 때려볼게요. 갑니다.
전무장 전개. 공습 속행.
홀딩이네. 멈춰있지. 어?
섬멸 완료.
방금 아까는 멈췄잖아. 중간에 잠깐 있는 건가? 대가리 멈춰있던데? 그냥 그림상 멈춘 건가? 근데 슈퍼 홀딩이 소리가 안 들리긴 안 들렸거든? 슈얼은 아닌 것 같은데? 뭐 슈얼이나 말이 안 떠.
전무장 전개.
원래 슈퍼 홀딩 이렇게 뜨는데, 어.
공습을 속행한다.
슈, 아, 슈퍼 홀딩 아니, 홀딩 아니네.
섬멸 완료.
어, 홀딩 아니고, 인간형이 경직 홀딩 약간 있는 것 같은데? 인간형만? 그렇지. 어, 인간형만 경직 홀딩 약간 있는 것 같아.
전무장 전개. 공습을 속행한다. 섬멸 완료.
요렇게 나가네요. 이렇게. 잠깐만. 자, 이제 그러면은 뻘짓 좀 해볼까? 이게 어떻게 나가지? 이렇게 나가지. 해볼까? 뻘짓 좀 해볼까? 자, 이제 뻘짓 좀 해볼게요. 가자. 따라라, 따라라, 따, 따, 따라라, 따, 따라라, 따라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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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미쳤는데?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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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laughs> 봤어? 네이밤 다, 네이밤 다 썼는데 못 썼어. 아, 너무 쓸 게 많아. 다시 가보자. 따라라, 따라라, 따, 따, 따라라, 따, 따. 네이밤탄 왜 안 나가지? 어, 네이팜탄이 안 나가네? 야, 네이팜탄 왜 안 나가? 아, 버프가 없었구나. 어, 아이씨, 뭐, 왜 안 나가나 했네. 다시, 다시, 다시. 따라라, 따라라. 아, 다시. 어렵다. 이거 콤보식으로 외워야 되겠다. <laughs> 씨발, 미친. 야, 이거 진짜 손가락 존나 아픈데? 야, 이게 뭐야? 말 돼, 이거? 씨발, 이게 액션 쾌감이지, 씨. 야! 키우러 가자. 이거 참을 수 없다. 이거 액션 쾌감이다. 정신 못 차리겠다. 와, 정신 못 차리겠어. 장난 아니야. 이거 개씨 폭격이야. 이게 정말 스핏파이어지. 이거지. 이거 남스핏 울고 있다. 야, 이거 참을 수 없어. 진짜 거짓말. 이거 남스핏 울고 있어요. 어, 쟤네 폭격할 때 우리 바닥에도 짤짤이 한다고. 이 남스핏 웁니다, 이거. 야, 이게 폭격이지, 씨. 자, 이거 일러스트 한번 볼게요. 일러스트까지 잘 나오면 이거 대박인데? 야, 일러스트 잘 나왔네. 이러면은, 야, 이러면은 많이 키우겠는데, 이번에? 어. 일러 잘 나왔네. 어, 매끈하네. 어, 이쁘다, 근데. 원초 노계주 일억까지 올라갔다고? 이런 개그튼 게임. 어, 신규 스킬 퍼뎀 못 보여줘요. 고뎀 캐릭은 퍼뎀 수치를 보여줄 수 없어요. 고, 고뎀이라서 수치가 기존 캐릭의 고뎀 수치에 맞게끔 계속 랜덤하게 바뀌어서 고뎀 수치는 데미지가 얼마인지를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퍼뎀 캐릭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까지 나왔습니다. 여자 스핏파이어. 어, 뭐 마음에 안 드는 점이 있을 수 있어요. 마음에 안 드는 점은 여러분들이 게시판에 적어가지고 패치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괜찮은 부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안 좋은 부분도 패치 받아가지고 더 즐거운 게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음, 재밌었네요. 어, 근데 잠깐 했는데도 재밌네.